인간관계에서 정말 중요한 것. 우리가 인간관계를 생각했을 때 많은 사람들이 오해를 하고 있는 게 그 사람과 함께 알고 지낸 시간의 총량이 인간관계에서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. 아마 대학교 졸업하고 이십 대 중반, 이십 대 후반 정도면 대부분 느낄 텐데, 대학교 내내 붙어 있다가도 졸업하고 나서 연락이 뚝 끊기는 경우가 있고, 중고등학교 때부터 계속 어울리다가도 어느 순간에 확 틀어져서 손절하는 경우도 있어요. 보통 그렇게 틀어졌을 때 어떤 식으로 틀어지냐면, 아니 우리가 알고 지낸 게 얼만데 겨우 이런 걸로 뭐라 하냐. 제가 생각했을 때 인간관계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함께 어울린 시간의 총량이 아니라 서로 주고받은 의미 있는 대화의 총량이에요. 이게 무슨 소리냐면, 뭐 의미 있는 대화가 뭐냐 그러면 서로에게 긍정적인 변화를 일으키는 대화죠. 그 사람과 대화하고 나서 내가 무언가를 깨달았다거나 진심으로 위로를 받았다거나 어떤 걱정이나 고민이 있었는데 그 사람과 대화하고 나서 잘 떨쳐냈다거나, 내가 자존감이 낮았는데 그 사람과 대화하고 나서 자존감이 높아졌다거나, 그런 식의 대화가 의미 있는 대화라고 보거든요. 술자리에서 막 취해가지고 내가 얼마나 힘들게 살았는지 니들이 알아? 뭐 이런 얘기 백날 해봐야 그 인간관계에 하나도 도움이 안 된다는 겁니다. 인간관계에서 중요한 거는 함께 알고 지낸 시간이 아니라 같이 함께 나눴던 의미 있는 대화가 중요하지 않나, 그런 생각이 들고.